여러분, 오늘 벌써 하노이에서 삼 일차고 어제 너무 피곤해서 맥주거리 갔다가 호텔 들어오자마자 완전 기절했어요.
어머 어머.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오늘은 미딩이라고 하노이에 한인타운 있거든요. 구경하고 점심 먹고 뭐 소품샵 가고 뭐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야. 어, 사이공비가 더 맛있네.
맛있어. 약간 물맛 나, 하노이.
어, 하노이는 약간 묽어.
고기를 그냥 데워만 주는 게 아니라 방금 구웠어.
음. 음.
맛있어?
음. 오, 고기 완전.
와.
음.
야, 이거 호텔 앞에서 한 번 더 왔다.
음. 미쉐린보다 더 맛있다.
음,
<laughs> 짜조를 시켰는데 엄청 큰 짜조가 나왔어요.
진짜 커.
내 손가락보다 훨씬 커. 음. 음. 속이 완전 알차다. 뭔가 평소에 먹었던 이 튀김이 다른 것 같아. 음. 나 진짜 딱 처음 먹어보고 약간 눈알 튀어나왔잖아.
아, 진짜 맛있어.
맨날 똑같아. 어깨랑 종아리. 강도는 중간. 여기 직원분 한국말 진짜 잘해요. 사장님, 아, 혹시 <laughs> 카드 돼요, 카드?
어, 카드 가능하셨어요.
음, 가격은 똑같아요?
네, 가격 똑같아요. 수수료 없어요.
어, 그럼 카드 하면 되겠다.
마사지 끝.
음.
그리고 딱 자기가 아프다고 체크한 데 있잖아요. 거기 위주로 해주는데 손이 내가 체감하는 손이 진짜 이런 이런 느낌이야.
어, 맞아.
곰손 같은
손가락 힘이 엄청나고 또.
악력이 아구힘이 진짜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진짜 마사지 진짜 많이 받아봤잖아.
어,
여기가 탑이야. <laughs> 진짜.
진.
그러니까 여기가 전체적으로 압이 진짜 센 것 같아. 너무 시원하다. 와. 아!
이 아저씨 가면 따라가, 따라가.
무서워요. 이 아저씨 따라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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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무서워요.
번호를 못 봤는데 이, 이 번호 맞지?
진짜.
차 번호 맞지?
아, 맞아. 저기 내 이름 써있어. 마사지 받고 제가 가고 싶어 하던 김, 그 뭐야. 소품샵이 있거든요. 아, 소품샵 갑니다.
오늘 밤이 가장 마음껏 잘 수 있는 마지막 날이다.
그니까. 아니, 근데 맨날 푹 자야지, 푹 자야지 해서 눈 뜨잖아?
응.
네 시, 다섯 시 막 이래. 그래도 어제는 네 시에 일어났는데, 어, 오늘은 여섯 시 넘어서 깼어.
오늘은 여섯 시 넘었겠어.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어, 귀엽다. 너무 무겁겠는데? 이거 봐, 여보. 수세미.
아,
너무 귀여워. 어, 이건 뭐야? 너무 귀여운데? 어, 이런 조명 예쁘다. 들고 갈 수가 없잖아. 아, 헉, 근데 코드가
백십이야? 아.
백십이네? 왜 백십이지? 어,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알리에 있는데. 어, 너무 귀엽다. 나 이거 알리에서 장바구니에 담아놨었어.
응. 음.
크리스마스.
음.
이거 귀엽다, 여보. 이거 식세기도 되고 백팔십 도까지 된다는 것 같아.
음.
젓가락 오천오백 원.
음. 음.
이거 너무 예쁘잖아, 여보? 어... 골프 그래서 귀여워. 여보, 이 접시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여워. 멍충멍충해.
소품샵에서 젓가락 세트 하나 사가지고. 어, 근데 내가 알리랑 테무랑 쉬인 이런 거 맨날 보잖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봤던 것들이 똑같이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럴 바에는 내가 알리에서 사지. 그래가지고 그냥 눈 구경만 해놓고 가. 근데 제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가물치 튀김이 있거든요. 백종원 스프판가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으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베트남 분인데 저한테 인스타 디엠으로 거기 꼭 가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안 가볼 수가 있어야지, 현지인이잖아. 그래서 거긴 진짜 꼭 가보고 싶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매우 매우 기대 중이에요.
이것이 바로 퇴근길이다.
와, 맛있다. 역시 맥주는 병맥이야. 너무 기대돼. 얼마나 맛있나. 일단 매장 크기에서 여긴 맛집인 게 확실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미쉐린 선정됐대요. 물론으로.
어,
우와.
오,
오. 아, 뿌려서. 준비됐어?
어,
하나, 둘, 셋.
맛있다.
맛있어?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어, 이게 잘 어울린다.
음,
생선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음, 생선이 하나도 안 나. 음, 이국적인 맛이면서도, 익숙한 맛이면서도,
기가 막히네.
음.
음.
오, 이 아까 그 아저씨 맞네. 여기 서있던 아저씨.
아, 그래?
어쩐지 예술가의 향기가 나더라. 평일에 십만 원 한 두 사람당 오천 원이네.
둘이서 십만 원. 어.
어, thank you.
기대된다. 나 재즈클럽 처음 와봐. 여보 와봤어?
응, 처음이에요.
처음이야? 아홉 시부터 공연 시작인, 어, 여덟 시 반에 오니까 사람이 없었고, 그 후에 갑자기 사람이 막 물밀듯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 같아.
평일인데도 이 정도니까 딱 반쯤 오면 딱 맞는 것 같아.
어, 어, 딱 여덟 시 반에 오면 딱 맞는 것 같아. 마지막 날 밤이야.
그러게요.
Good evening, and I'm gonna join the band singing some songs. And the first one I'm gonna do is a song called A Foggy Day. A foggy day in London town. Oh, it had me low and it had me down. All of me, why not take all of me? Can't you see I'm no good without you? Take my lips, I want to lose them. Oh, take my arms, I've never used them.
여러분, 오늘 하노이에서 마지막 날이고 오늘 밤에 한국으로 돌아가서 그때까진 시간이 있어서 그래서 수영도 하고 점심도 먹고 그러다 한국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 <laughs>
Saw your silhouette in the backlight. Swear we could have met in a past life. Treating every night like the last time. So I end all my days with you.
여기는 합석한 문화인가 봐요. 지금 저희 앞에 다른 커플이 있어. 보통 이렇게 이렇게 앉는, 이렇게 이렇게 앉는데 이렇게 이렇게 앉았어. 마주보고.
직접 넣으면 맛있대.
음.
와.
해장이다, 해장.
음, 너무 맛있는데? 역대급 쌀국수긴 하다.
어, 맛있긴 해.
그래, 이거 special 하노이 egg 커피 한번 먹어보자.
어, hot ice.
나? Hot. 뭔가 ice로 먹으면 비릴 것 같아.
어,
이것도 맛있다. Salted cream 커피.
하나하나 먹어.
그래? 쿠키도 한번 맛이 먹어보자.
조금 더. 아몬드? 백삼십오.
쿠키 한번 먹어볼래?
응?
그냥, 그냥 코코넛 쿠키인데?
응.
어떤 사람이 자기 이거 너무 맛있어서 귀국 선물로 이거 이십 개 사갔다고 해가지고 그 정도야? 했는데 그냥 코코넛 쿠키야. 근데 안 달다. Thank you. 우와, 너무 예쁘다.
어,
계란 커피라니.
썩, 썩는다.
아. 음, 완전 맛있어.
맛있어? 그구나.
진짜 맛있어, 이거. 여기 폼이 단, 완전 단짠이야.
응.
계란 비린내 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나는데? 그냥 생크림 폼? 짭짤한 생크림.
계란이 있는지조차 몰랐어.
한국에서 팔면 잘 팔리겠다. 근데 한국은 계란이 너무 비싸서 안 돼. 하노이 완전 미식의 도시 아니야?
<laughs>
여태까지 먹은 거 중에서 맛 없던 게 하나도 없어.
우리가 맛집만 갔어.
근데 나트랑 푸꾸옥은 맛없어.
<laughs>
나트랑 푸꾸옥은 맛있는 도시, 마, 미식의 도시는 아니야.
응.
여러분, 사실 너무 시원하게 받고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갑니다. 비행기 탈 때까지 할 게 없어가지고 체크아웃 해도 수영장 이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첫날에 수영을 얼마 못했어가지고 이번에 가서 다시 수영 조금 하다가, 그리고 팀호완이라고 그 체인점 있잖아요. 이 하노이에 있는 팀호완이 미슐랭을 받았대요. 그래서 먹어보려고요.
여러분, 여기 수영장 그때 왔는데 또 왔는데 이 시간에 와야 되네. 지금 노을 완전 핑크그롬으로 지고 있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지금 완전 노을 장난 아니야. 너무 예뻐. 미쳤어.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여러분, 여기 뷔페가 원래 얼마였지? 어, 원래 육십일만 오천 동, 한 사람당 삼만 원이 넘는 돈인데 그램 어플에 들어가면 사십 퍼센트 할인되는 쿠폰이 있거든요? 그거 쓰면은 삼십육만 구천 동, 한 사람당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그 정도 되는 가격에 딤섬 뷔페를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우와, 새우, 새우 그런 거. 이거 진짜 맛있잖아. 이것도 맛있고 prawn, 이거 prawn dumpling 이것도 맛있잖아.
어.
음? 맛있다.
음.
음!
음.
새우 완전 탱글탱글.
이걸 시켜야 되네.
음. 한국에도 팀호완 있을 텐데?
음.
한국에선 이거 하나 뭐 칠, 팔천 원 하겠지.
Thank you.
너무 좋다. 이런 데 얼마만이야. 와, 진짜 찐해.
와.
성공의 맛이다, 여보. <laughs> 성공은 안 했는데.
아, 이 정도면 성공했지.
아, 이 정도면 성공했지.
응.
우리 꼬용이를 잘 키웠잖아.
이러려고 돈 벌었지.
너무 완벽한, 완벽한 휴가였어.
응.
우리 또 돌아가서 열심히 육아팅 해봅시다.
그렇지.
수고했어요.
응, 고생했어.
그럼 여러분, 여행은 여기까지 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 한국에서 만나요.